오늘도 한 백 개 깰 예정으로 한번 여행이나 가봐? 어?
오.
아, 지옥 유적이 아니라 열려있는데 지옥문이?
열려있는데?
야, 저 우리 중에 뭐 연 사람 없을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전날에 갔다 온다고 말 그렇게 해서 갔다 올까지 했는데.
<laughs>
이거는 널 무시한 게 아니고 다 같이 치매 이슈.
야, 우리 대박이야.
이.
소, 돼지, 주민 다 오늘 오십 개밖에 못함. 근데 오십 개나 했나? 잠깐만. 아, 근데 하루에 백 개는 안 되겠구나 이거. 잘 살아있네 우리 주민.
어, 좋아.
잘 살아있어.
형!
어?
공돌이야?
어? Create 하다가 와가지고 이게.
<laughs> 형 여기서 기계 만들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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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어이 뭐야?
아, 근데 그러면 오늘 기계 만드는 날 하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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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코가 막힌 거야, 목이 막힌 거야, 아니면 어디가 막힌 거야 쟤는?
아, 뭐, 어떡해. 그러면 목이 따가운데. 내일 병원 갔다 올게.
그래.
아, 쓰레기.
아, 나 병원 좀 다녀와.
아, 진짜.
쓰레기 새끼인데요 선생님.
근데 미안한데 정말 나는 기침을 하면
에이치에이치
<laughs>
걱정을 해주고 싶은데 왜 이렇게 욕지거리가 하고 싶지?
아, 나도 기침했잖아. 걱정해줘.
아니, 기침을 같이 하잖아.
아니, 내,
그니까
떨어져 주세요.
내 기침을 바꿀 수 없는 걸 어떡해.
아니, 옛날엔 이렇게 기침 안 했던 것 같은데?
코로나 이후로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코로나 이후로 진짜.
연비야 아까 그릇 깨진 거 있다 그랬지?
아니, 코로나 후유증에 게이가 되는 것도 있어?
야, 그릇 깨진 거 가져와봐.
어?
빗소리 목에다 넣어버리게 그냥.
알았어.
음.
나랑 오늘 모험 갈 사람.
나는 조금 할 일 남아있어.
그래.
나도 지금 다이아캐로 와가지고.
근데 연비가 코 막히니까 애가 나루토가 됐어.
그러면 아니 이렇게 얘기해야지 가장 목이 편하단 말이야.
난 오늘 할 일이 남아있다니깐.
<laughs>
난 해적왕이 될 거거든.
해보거든.
<laughs>
<laughs>
나 그거 이제 봤어. <laughs>
잠깐, 스폰지밥 아니에요 방금은?
어, 방금 스폰지밥이었는데.
응.
근데 안희경 되게 좋아한다.
진짜 방금 나 이경이 웃는 모습 진짜
되게 흐뭇하게 웃은 거 봤어? 찐텐으로?
뭔가?
사랑꾼 아니랄까봐 이경이 아주 그냥.
잘 자라고 있구나.
저게 뭐야?
아빠 미소냐고.
<laughs>
근데 이경아 혹시 당근은 안 키웠지?
예. 예, 당근은 없어요.
당근 필요해?
근데 우리가 갖고 왔던 거 같은데 당근?
응.
심어져 있네.
어디 어디 봐봐.
그래?
어.
여기 있네, 여기. 요거 요거 잠깐만 봐봐.
아, 근데 이거 농사 구역을 딱 구분을 해놔야지 이경아.
봐봐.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너무 헷갈리잖아.
그니까 연비야.
아니 지금은 없어서 그냥 막 해놓은 거야. 나중에 구분해서 해.
나중에 구분해서 해 이경아.
그러니까 구원해서 해 경아.
맞아. 찡찡대고 그래.
들 허물겠다.
우리 다 우리 다 뭐 우디르밖에 없어?
내리갈굼. <laughs>
<laughs>
대세자들이 빠르네.
적신호?
어?
어?
오,
Redstone 찾아서 그렇다.
와, 회로로 할 수 있는 거 되게 많나 보다.
redstone. 어, 잠깐만.
어?
회로가 있어? 이게 나 회로 하나도 모르는데 어떡하냐?
어? 님 공대라며. 공대면 회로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저는
그 회로랑 이 회로랑 다르잖아.
그니까.
<laughs>
전기전자가 아니라 기계라서요.
아, 전기전자랑 기계랑 다르구나.
달라?
다르지.
왜 기계가 전기로 가는 거 아니야?
맞아.
기계가 다 해먹으면 전기전자는 뭐 해먹고 살아. 배선은 전기전자가 하고 이제 메커니즘은 기계가 만드는 거지.
아, 뭐.
어.
어.
못 알아,
사실 이해 못했어.
이해 못한 것 같은데?
이해 못했지.
어.
어.
나, 난 제대로 이해했어.
오.
그러면 한번 설명 좀 해줄래?
찌릿, 음,
전기는 전기가 하고 기계는 기계가 해.
음, 맞아.
찌릿찌릿 짜라짜라.
어.
그거야. 어이구, 야, 잠자야겠다.
어? 아이, 썩을.
팬텀 지금 겁나 많은데?
음, 지금 몇 마리야 이게? 네 마리야, 다섯 마리야, 뭐야?
한 여덟 마리 있어.
방을, 아,
그냥 야, 오늘 밤 지나면은 여행 진짜 가서 그러니까 양을 좀 해와야 될 듯?
양 데리고 와야겠다.
어? 산책이 좋아, 뭐야?
많이 걸었나 보다.
십 킬로미터 걸어, 미친. 십 킬로미터 걸었대.
어휴, 넌 못 내려온다.
아, 팬텀 막
<laughs> 저거 뭐야, 또.
뚜루즈 모르고.
아, 들이지 말라고.
뭔데 저거?
앵무새 길들이기.
아, 잘했다.
땅이다.
그러면은 앵무새 춤추게 하는 미션도 있겠다.
어, 그러게. 마을이다.
주민들 납치해 올 순 없지.
어, 나, 나 혼자
어.
가능하지.
있어가지고.
가능하지 그거.
근데 나 가능은 한데 나 혼자 있어서 지금.
아, 그래?
근데 가능은 해.
음, 근데 가능은 하잖아.
그러니까 나 혼자 이거 다 해오라는 거잖아, 그지?
우리 H가 못할 리가 없지, 그런 거를.
그건 맞아.
그러니까.
음,
우리 에이스잖아, 사실.
진짜 잘하는 사람인데.
맞아.
편집도 잘하는데.
못하는 게 없어. 못 먹는 것도 없어.
내가 못하는 게 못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는데 주민들 납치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야.
아니야, 너는 주민들 설득해서 데리고 올 사람이야.
어, 그렇게 자기를
죄송한데 같이 좀 가주시면 안 될까요?
지하동굴 짱 큰 거 찾았어. 그 뭐야, 발광 열매 있는 거, 그거.
오, 대박. 발광열매 다 들고 와.
이 정도면 혼자서 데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주민 양을 봐.
아니, 야, 여기다가 침대 다 놔봐.
주민들 목 잴 수 있나?
목을 잰다고?
아, 아니, 아니.
모, 목을, 목을 뗄 수 있냐고?
어때?
아,
일로 오서 주무세요.
그치, 요렇게.
그렇지.
그렇지.
좋아, 가자.
뭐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이야?
저건 무슨 업적이야?
철갑옷 풀세트를 입으세요.
음.
아, 확인.
고소한 냄새가 나는걸?
<laughs> 자, 대박이다 진짜.
지옥도 있어서.
나 마크에서 요즘 업데이트된 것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아니, 주민들 모가지까지 좀 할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뭐가 하시는?
자꾸 목에다가 뭘 매달지 마.
아, 그래?
그니까.
알았어.
어, 무섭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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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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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는 왜요? 진짜 간다.
가자.
오지?
잘 간다, 잘 간다.
오지 오지 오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음.
얘 속도 내도 되겠지?
음.
이게 짱이야 요즘 업데이트 한 것 중에는 진짜로. 대박이지 안희경.
대박.
그치?
예.
어디?
짜라란 짜짜짜짠짠짠.
우와!
약간
와, 이제 아파트 만들자. 최케빈 아파트 만들어줘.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당나라에서 상인들 온 것 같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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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우와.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 아하 아하. 아파트를 하나 하긴 해야겠다. 이거 나는 부탁할게. 그러면은 cobblestone generator를 만들어줘.
응.
돌 해갖고 지어야지. 나무 언제 캐서 지어, 그치?
어.
그것도 맞아.
빗솔아.
그 투디가 잘해.
빗소리께 되게 마음에 들던데 나는.
빗솔아.
할 수 있잖아, 투디야.
에? 뭐라고요?
근데 예쁘게 만들 거야?
그냥 <laughs> 바보인 척 해버려.
에? 에?
<laughs> 바보인 척 해버려.
뭐야, 에?
여기 심층왕 조약돌도 좀 있어. 만약에 여러 가지 걸 섞고 싶으면 여기 있는 돌레맹이들을 써줘.
<laughs> 뭐, 뭔맹이?
<laughs> 나 분명히 썩긋고까지는 참았다? 돌랭이는 못 참겠네 이거. 와.
돌레맹이는
어 돌레맹이까지는 내가 어, 너무 힘들었다 야.
아, 요즘에 좀 머리가 안 돌아가나 봐. 뇌도 얼었나?
아니 입이 입이 문제인 거 아니야?
요즘?
뇌가 왜 갑자기 문제가 돼?
입이 문제래.
아, 입이 문제야?
음, 주댕이가 문제야. <laughs> 뭐해? H는 우리가 살집 짓는 거야? 텐트 짓는 거야?
음, 임시로라도.
와, 근데 밀로 짓는 거 너무 아까운데?
그니까.
밀로 지으면 좋잖아. 나중에 배고프면 집 뜯어먹고.
<laughs> 헨젤과 그레텔이냐고.
오. 나 그렇게 그 과자집이 너무 가보고 싶더라.
마녀 아줌마가 당황했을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야, 그만 먹. 우리 집이 어디 갔지?
<laughs> 아예 그만, 야, 야, 그만!
야, 아, 야, 야, 그 위에 초콜릿 내가 아껴놓은 건데, 아.
cobblestone 생성기 완성.
하긴요. 마녀 무주택자됨. H 딱 들어가자마자 아줌마 제가 부동산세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laughs>
아.
<laughs> 드릴 소리가 나버리네. 아 근데 돌 캐는 것보다 나무가 더 효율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나무가 더 효율은 나오지.
어, 그러면 철수하자. 이거 치워줘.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치울 필요까지는 없잖아.
아, 아니야?
만들었는데.
근데 좀 높게 만들어주지.
아파트죠.
아, 그렇게 해서 위로?
어 여기다 여기다가 또 다른 주민 세워놓을 건데. <laughs> 어, 주민 아파트 할 거야.
오,
아파트가 아니고 그 진열장이라고 불러 우린.
주민 진열장이야.
어.
재밌겠다.
응?
응?
<laughs> 재밌겠다. 지금 그러니까 주민 교배장이 필요하고 그 교배한 아이들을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
음.
음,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몰래베이터.
내가 이거 자원 상자에다가 인당 세 개씩 쓸 수 있는 다이아 넣어놨거든? 한 사람당 딱 세 개씩 가져가면 돼.
우와.
응. 최케빈.
양심적으로 해줘.
그러면은 딱 한 명만 못 써.
누가 가져갔어?
<laughs> 여기 가운데.
나는 이 세 개를 도끼로 만들겠어.
분명 한 사람당 쓸 수 있다며.
그러면 한 명을 못 쓴다고 했어.
한 명 빼고.
어, 당첨.
그래서 빨리 서둘렀어.
어.
다들 빠르네.
그리고 야, 이거 잘 가져왔다. 요거 안 그래도 아홉 개가 필요했어.
지금 설마 다리 끊고 계신 거 아니죠?
이게 왜 다리야?
어? 내가 여기로 올 수 있는 길이었는데.
너 수영 못해?
그냥 하나 연결해.
너 삼각반스 입고 수영하잖아.
그래.
아이, 그런 거 공공연하게 말하지 마세요.
너 삼각 빤스 입고 수영한다고 나한테 알려줬잖아.
너
연비한테 왜 알려줬어?
연비한테 왜 알려줘 그거를?
연비한테 왜 알려줬어? 어, 하던 거 마저 하세요.
무슨 결과를.
어, 하던 거 마저 할게요.
어, 예.
이 층을 만들면 거기 있는 사서의 공간으로 할 거야. 세상에 있는 모든 사서들을 다 모으는 거야. 그것도 있지 않을까?
연비야, 인간은 수집품이 아니야.
일단 주민 한 마리만 위에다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 여기 얘 놔두고? 그러면은 내가 그쪽에서 작업하면 되니까 좀 행운 빨리 곡괭이 해달라고 좀 난리거든요.
맞아요. 이런 거 잘 해주시면 또 다음 일 저희가 또 물어봐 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예, 그쵸, 그쵸.
음.
이 바닥 좁은 거 아시죠? 개 사장님.
<laughs>
잘 못한다고 소문나면 이거 또 이거 일 끊기고 큰일 나요.
음.
네, 서로 얼굴 붉히지 맙시다.
음, 이거 우리랑 계약 딱 끝나고 뭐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개 사장님.
<laughs> 끝날 때까지 끝날게.
또 왜 계약이야?
중꺾, 중꺾막. <laughs>
<laughs> 아유, 놀이동산 재밌네, 개 사장.
아, 여기 다시 공사할 거예요?
아니, 왜요? 이거 하나만 남겨줘요. 아.
아이, 끄지세요. <laughs>
<laughs>
어. 빛솔님, 빛솔님, 저한테 수선이랑 효율보책이 있네요.
어? 좋은데?
근데 제가 creeper farm이 갖고 싶네요. 저 제 손으로 돌 캐는 거 좀 귀찮거든요. 티엔티로 좀 터트리고 싶네요.
나도 어떻게 만드는지 처음 봐요.
아, 그냥 몬스터 팜 그냥 똑같죠 그거. 보니까 그냥 비슷하더만. 응?
아이, 클라이언트가 해달라고 하면 좀 해줄 것이지.
<laughs> 아니야.
<laughs> 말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핑계 핑계야 그냥 아주.
그렇게 해서 장사 못해요.
핑.
유재석이에요? 핑계고?
빛솔님 저랑 손잡고 다 죽이실래요?
<laughs>
그럴까요?
여기 이제 하면 돼요?
어, 근데 얘네 이 정도가 아니었잖아.
음... 아! 아파하자는데?
성장통이에요.
이러면 여기를 막아야겠는데?
이거 진짜 시스템 잘 만들었다. 근데 여기 주민들이 원래 있었... 설마. You fucking murderer!
<laughs> 머더를 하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 인권이 말살됐어.
아, 일단, 일단 잠깐 거기 <laughs> 놔둔 거예요.
어, 정말
있어봐요.
정말 이런 끔찍한 일이.
너도 빨리 들어가. 지금 나니까 숨쉬게 해주는 거지. 저 사람 오면 너, 너 숨도 못 쉬어. 빨리 들어가. 아, 눈치 좀 채.
우리 우선 들어갑니다. 어.
어, 어, 저 사람 왔잖아. 빨리 들어가라고.
야, 들어가. 그렇지.
어, 어, 말 바로 듣는 거.
<laughs>
<laughs> 미쳤다. 어,
야, 들어가라 그랬지.
스카이블럭의 마녀.
들어가.
어머, 어머.
그렇지.
어머.
야. 야, 너도 봤지?
어머 세상에.
어디 들어가 있어?
연, 연비님, 하늘이 노했어요.
야, 에, 에, 에. 아니, 아니.
어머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laughs> 어떻게, 어, 나 너무 어렵던데?
<laughs> 깔끔하죠, 이렇게 놓으니까?
지금 혹시 발로 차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gasps> 우리 이백 개 돌파했다.
우와!
우와, 금방 하네.
이백십일 개. 오.
어?
어.
뭐야, 삼지창 한 방에 나왔어.
와우.
우와.
야, 그거 조금 까다로운 거였을 텐데 잘 됐다. 이거 조금 삭막해 보일 순 있는데 나중에 주민 있는 쪽에다 창문 달아주자.
왜?
왜?
집에 창문이 하나도 없으면 좀 그렇잖아.
아, 그치.
집이었어?
<laughs>
응? 얘네들한텐 집인데?
우리들한텐 진열장이잖아.
<laughs> 자판기에도 방 만들어준다고 우리 너그럽대.
어, <laughs>
자판기.
못된 자판기라니. 우린 그 정도로 말 안 했어?
음.
맞아.
진짜 우디르들밖에 없나.
<laughs> 진짜 딱 법.
근데 소름 돋는 게 뭔 줄 알아?
뭔데?
어떤 건데요?
나 또한 얘네들이 못 나가게 모든 요소를 계산하면서 짓고 있다는 점이야.
근데 choikevin, 이거 나도 갇힌 거 아니지?
응? 아, 여기다 이제 문 달지.
연비야, 넌 뭘 거래해?
맞고 싶어?
별로네. 리롤하죠?
직업 블록을 뺏자.
음.
아.
<laughs>
스트리머 뺏고 다른 거 시키자.
어, 내 직업 블럭.
<laughs> 뭐 뺏고. <laughs>
내 직업 블럭 지금은 최케빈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직업별로 컴퓨터.
음. 내일부터 쉬라 그래 갑자기.
<laughs> 나가는 길목은 어디다 만들죠? 이 층 가는 길목은 어디다 만들고?
이 층을 가는 방이에요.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끈 좀 갖다 쓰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일단 나오세요.
쓰십시오.
음.
둘이랑 고양이 어디 있어?
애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방이 되어놔서 지금 그 부분을 살짝 수정을. 애기도 못 나가게 그렇게 괴롭히고 싶으시잖아요.
맞아요.
방금 자백했습니다. 경찰관님! 방금 자백했어요. 괴롭힌다고.
똥삐용.
근데 양털 없지 우리 지금.
예.
음.
아, 그거 좀 아쉽네.
양 두 마리 지금 데려가.
왜, 왜?
오! H가 안 보는 데서 열심히 하고 있네.
그러게. 저기 죄송한데 양은 언제 와요?
예.
네, 출발했어요.
어, 그거 패턴인데? 그거 다 출발했다 그러던데.
네, 출발. 출발했으니까 출발했다 하죠. 출발했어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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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그러고 안 오... 끊어? 끊어!
<laughs> 수화기 허공에다가.
<laughs> 어, 급발진.
<laughs>
어, 근데 이경아, 너 왜 딴 살림 차려?
예. 아, 저기 나무 너무 겹쳐서 안 자라요, 잘.
아니, 그리고 여기 이파리로 하다가 흙으로 두 칸 한 거 뭐야? 진짜 나 열받게 하려고 작정한 거야?
드디어 봐줬구나.
<laughs>
<laughs>
너무 불편해서 이거 보는 순간 죽고 싶었어.
아, 정글나무 잎으로 하려 했는데.
어? 이거 이파리가 막 흔들려, 이경아, 가면.
예, 그래서 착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조심히 가야 돼요.
어, 이거 그거 같아. 르꾸꾸 후꾸 르꾸꾸 후꾸 르꾸꾸 후꾸.
<laughs> 이 르크쿠크 다리로 하겠다.
<laughs>
<laughs>
다 만들었잖아.
오늘 잠자자.
아, 다 만들었어요?
다
어, 진짜?
오늘 잠자자.
만들었잖니?
고마워요.
어, 섬세한 손길?
오케이, 참찾아.
오늘 잠자자.
<laughs> 아, 좋아,
잠자디
오늘
좋아.
잠자디 잠자디 잠.
그건 좀 이상한데?
근데 섬, 섬세한,
<laughs> 이상해 그거.
<laughs> 그건 좀 많이 이상한데.
그거 좀 많이 이상했어 방금 그건.
깜짝이야.
그건 좀 많이 이상한데, 빗소라?
잠자디. 아.
아.
<laughs> 좀
아!
하면서도 몰랐구나.
어.
정말 소름 끼친다, 너. 작지만. <laughs>
<laughs>
작가?
안 작아?
작지만 소름 끼치네.
우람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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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자, 됐습니다. 나머지는 처리해주세요.
가죽이 어디 갔더라?
이러면 얘네도 못 나오지 않나?
다이아 인당 세 개씩 자원상자에 넣어놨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이 나눴어요.
헐레벌떡 헐레벌떡. 아씨.
모든 사람이 가져갈 수 있을 정도의 양입니다.
아이씨. 안희경 죽일래.
<laughs>
예, 예, 가운데 상자 이거.
만약에 어, 나 못 받았어요? 어, 누가
왜 때려요? 왜 때려?
내놔. 내놔.
뭘 내놔?
없잖아, 다이아. 어,
아니, 내가 캐왔어? 내가 캐서 저기다 놔놨어? 나한테 그래.
아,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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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어어어. 미안.
아, 나 참나.
두 개만.
아, 줄게, 줄게, 줄게.
야, 안희경이 다른 애들 것도 다 가져갔어.
아니,
야.
뭔 소리야. 내 거, 내 거 세 개만 가지고 가는 건데.
<laughs> 그러면
그럼 왜 준 거야? 최케빈한텐?
아니, 도끼로 뚜까 패잖아.
<laughs> 그럼 범인이
<laughs> 아, 그냥,
그냥 준 거야? 그냥
누구냐고!
뭐,
삥 뜯은 거야?
<laughs>
그냥 삥 뜯었네?
너냐고!
한 사람당 세 개씩 가져가는 거지.
응.
어.
그럼 못 받는 사람 누구야?
나.
나.
어? 세 명이 모자라고 아홉 개가 없어진 거야?
아홉 개가 없어졌어.
이상하다. 나는 총 세 개밖에 안 훔쳤는데? 한 사람만 없어야 되는데 왜 세 명이 없지?
아니요. 한 명이 더, 범인이 한 명 더 있다.
범인이 세 명이나 있어 지금.
난 진짜 아닌데? 그 세 개를 안희경 줘 지금.
아, 이 세 개를.
음.
나는 아까부터 나는 한 개도 못 받고 다이아몬드.
자, 연비야,
누구야, 세비지?
<laughs>
이제 투디한테 받으러 가자.
<laughs>
<laughs>
투디야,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디야? 죽여버려 그냥.
<laughs> 어떻게 알았지?
너밖에 없잖아.
눈치 졸라 빠른데?
도망가지 마! 그냥 주면 될 거를 왜 일을 복잡하게 만들어. 일로 와, 빨리 줘.
알았어.
야, 근데 이거 소실이랑 이거는 왜 일부러 버린 거야?
어, 그거 주세요. 못 찾았었는데.
아, 그랬어?
야, 나한테 다이아몬드 열두 개가 들어왔어.
착한 일 하니까 돌려받네.
착한 일 하니까 돌려.
어, 네, 다이아 열두 개 주세요.
<laughs> 열두 개를 가져가, 이 자식.
<laughs> 아홉 개 주세요.
적당히 가. 아홉 개를 왜 줘야 되는데 너한테 나누랬잖아, 빗소리가.
아니, 아니 공창한 건 세 개인데 왜, 왜 다 가져가요?
공정한 거? 공정. 뭐 당당하게 얘기하지 마,
막내 교육을 어떻게?
아니, 게다가
좀.
내 거 아홉 개 돌려줘요.
지가 열두 개를 줘놓고 나한테.
당당하게 얘기하지 마, 이 징기스칸 같은 새.
아유, 그러면 반이라도 돌려줘요.
자, 보세요.
예?
제가 하는 방법을. 자, 이렇게 하고 이걸 떼요.
네.
그러면 이렇게 자잖아요. 어, 이 새끼 왜 어디가? 어.
못 가요. 그냥 발 닦고 싶었나 봐요.
어머, 쟤 웃긴다? 어머, 여기 원래 이렇게 자야 되거든? 어, 됐다.
어, 너무 잔인하세요.
갈 데 없어. <laughs> 비켜봐.
아,
<laughs> 너 갈, 너 갈 데 없어.
어.
자, 뭐 할 거야? 뭐 해야겠어?
아저씨 여기에 왜 이렇게 갇혀 계세요? 어, 나는 연비라는 사람한테 잡혀왔단다. 너도 잡혀왔니? 예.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너에게 이제 미래란 없어.
포기해.
여기서 살아야 된단다.
포기해.
포기해라, 애송이.
그런가요? 안 돼. 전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구축해버리겠어.
<laughs>
<laughs>
어?
딴따단 딴따단 따단 딴따단 구축
축이라니.
호구.
시대하러.
아이, 야, 진짜 얘, 아, 진짜 말 안 듣네. 그렇지.
헉.
어, 타봐. 어, 자, 자, 자.
이건 또 무슨 <laughs>
<laughs> 이러고 <laughs> 이제 얘가 이제 소리가 이렇게 달라져.
어, 어, 소리가 달라진대.
크면은. <laughs>
보지도 못하고 소리가 달라진대. 변성기가 오면 그때 빛을 보게 해주는 거야. 아, 아, 난 여기서 나가야 되겠어. 내가 뭘 만들어준 거야?
당신이 괴물을 만들었어.
아, 내가 괴물을 만들었어. 주민을 번식시키기 위한 갖가지 방법들이 개발됐지만 이 정도의 잔인함은 처음이었다. 이경아, 근데 이거 무슨 건물이야?
이거 creeper 팜 만든다는데요?
진행 중입니다. 그거 거의 다 됐습니다.
어, 어, 우와, 신기하다. 아니, 이거 뭔가 있다니까, 여기 나무.
보고 싶어요.
아, 빡쳐. 이거 안 없어져.
아유, 제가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와요? 부르지가 언젠데. 여보, 여보 가지 마요. 전문가 맡겨요.
에.
어디다 대고 이거 뭐래? 아이, 불태우지 말아요.
불붙어. 아이, 미국에서 특허까지 받은 건데.
일일이 캐요.
나무 또 나왔나요?
여기 있네, 여기. 상자에.
갱...
아카시아 나무.
어, 이제 슬
아카시아 쓰면 안 돼. 아카시아 쓰면 안 돼.
어?
쓰면 안 돼. 그거 미, 미수 써야 돼.
미안.
썼나 보다.
아, 다 판자 됐네.
아가씨 정말 뭐 하는 거예요 정말.
<laughs> 아카시아 캐려면 이천 칸 가야 돼. 아, 가져갔네.
됐다. 없어진다. 없어진다. 없어진다.
오케이.
그걸로는 부족해.
어, 어, 케미 혹시 제 발밑에 아무것도 없나요?
<laughs>
<laughs>
아, 잠깐 기다리세요. 아, 아, 뭐야. 아, 다시 올라가세요.
궁시렁 궁시렁.
나무 여기 있다, 연비야.
아.
음. 잠깐 기다리세요.
아, 너무 높아. 너무 무서워.
자, 이제 내려오세요.
네.